안녕하세요. 검단의 현인 58내사입니다. 이번 달은 7월, 오늘이 31일이죠. 오늘 7월달 계좌 점검을 하는 날입니다. 이렇게 증시는 불기둥을 솟고 있는데요. 이번 달도 5.66%, 코스피 종합지수가 5.66% 올랐습니다. 그러면 저도 기본 한 5% 수익이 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망했습니다. 저는 이번 달에 1.35% 밖에 수익을 못 냈습니다. 이상하게 7월 한 15일경에 보면은 5억 3,500까지 올라갔었는데 지수는 계속 올라가는데 저는 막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종목 선정도 잘못한 것 같기도 하고, 하여튼 저는 리스크를 관리하면서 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야, 뭐 이거 종합지수부터도 못했네 그러지만 제 생각에는 충분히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신한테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 달도 훌륭히 열심히 잘했다고 저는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 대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쭉 1년 내내 쭉쭉 2년 동안 쭉쭉 빠질 때 이때도 저는 수익 냈습니다. 리스크 관리하면서 수익도 내가면서, 그것도 뭐 부자연스럽게 수익 낸 게 아니라 안전하게 손실 관리하면서 수익을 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은 이게 리스크 관리를 해가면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여기 볼린저 밴드랑 envelope 상단을 치고 올라가려고 그랬기 때문에 이거 100% 몰빵을 못해줘. 이런 데서는 100% 몰빵해도 돼요. 봐봐요. 여기 볼린저 밴드 envelope 하단에서는 100% 몰빵해도 되는데 더 떨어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 하단인데 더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남겨놔야죠, 돈을. 그래서 하여튼 많이 샀어요, 여기서. 그럼 이제 여기서는 좀 팔아야죠. 그리고 이제 문제가 뭐냐면 연초에 6억을 뺐지 않습니까? 아파트 가격 6억을 빼면은 계좌가 다 망가져 버립니다. 왜냐? 잘 올라가는 거, 저 은행주 같은 거 여기서 땡바닥에서 샀는데 이만치 올라갔는데 여기서 수익 난 거는 은행주밖에 없으니까 다 팔아버렸단 말이에요. 근데 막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요. 신고가에서 더 막 그냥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속상하긴 하던데, 부인이 워낙 빚지는 거 이런 거 싫어하고 위험관리 리스크 지는 거를 되게 싫어합니다. 그래가지고 부인이 무조건 빚부터 다 갚고 해라고 그래가지고 무조건 수익 난 거 싹 팔아가지고 아파트 값을 갚았는데 은행주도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쳐다만 봤지 뭐. 왜냐면 수익 난 거 다 팔고 나머지 물려있는 종목만 있는데, 물려있는 종목은 내리는 종목은 더 내려요. 근데 현금이 있어야 뭘 더 사든지 말든지 하죠. 그러니까 꼼짝 못하고 있다가 올해는 완전 실타래가 연초에 꽉 막혔구나 이 생각을 했어요. 실타래가 막 완전히 엉켜가지고 허리 다쳐서 병원에 입원했지. 그래서 직장도 휴직계내고 쉬고 있지. 그래서 꼼짝을 못하죠. 못했는데 빌라는 내놨는데 안 나가는 거예요. 막 100군데 넘게 전화했는데 전화가 안 와요. 그래가지고 1억 밑으로 막 7, 8천이라도 그냥 무조건 임자 나서 팔자 막 그랬는데 운 좋게 1억 1천에 팔았습니다. 그래가지고 1,000만 원은 이사 비용, 취득세, 취등록세 뭐 이런 거, 침대, TV 이런 거 사는데 다 썼습니다. 그리고 1억을 이게 실타래가 꽉 엉켜가지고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그냥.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그래서 1월부터 3월까지는 막 계좌에서 돈 빼고 막 이래느라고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요. 대응을 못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4월부터 수익을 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떨어질 때도 수익을 내는 스타일인데 1월부터 3월달은 계산하기가 복잡해요. 막 돈도 막 빼고 막 꼼짝 못하고 그래가지고 1월부터 4월은 수익을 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3월달부터 이제 집값 6억 다 빼고 이제 3월달부터 정식으로 했는데 2월달에 얼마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막 돈 빼가지고. 그리고 3월달까지는 안 치고 3월 말에 월말 결산하고 4월달에 월말 결산하니까 3월달보다 얼마 벌었다 이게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올해는 4월달부터 계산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4, 5, 6, 7, 요 네 달을 얼마 벌었나 계산을 했더니 4월부터 얼마 벌었나 계산했더니 요거 벌었습니다. 8,061만 9,109원 벌었습니다. 그러면 이거 어마어마한 돈이거든요. 병원에 입원해서 1월부터 여태까지 놀고 있는데 이제 다음 달에 출근했는데요. 이거 집에서 병실에서 탱자탱자 놀다가 집에 와서 맨날 산에나 운동회나 다니고 왔다 갔다 하고 노는데 이 정도 벌었으면 잘 버는 거 아닙니까? 걷다가 이제 저는 시작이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연봉, 엘리트들 연봉 1억을 벌잖아요. 그러면 뛸 거 뛰는 게 35% 뛴다 그럽니다. 연봉 1억은.
그러면 35% 뛰면 얼마예요? 6,500밖에 안 돼요. 6,500에서 뭐 교통비, 뭐 식대, 뭐 이런 거 막 실생활비, 회사 다니면서 뭐 경조사비 뭐 이런 거 빠지는 거 다 빼버리면 몇 프로 안 돼요. 그리고 생활비 쓰고 그러면 뭐 남습니까 이거? 얼마 뭐 저축 진짜 악착같이 저축하면 한 3천에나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연봉 1억짜리도 이것밖에 저축 못 하는데, 저는 지금 몸 아파가지고 허리 다쳐가지고 회사도 안 다니고 그러면서 4달 동안 이렇게 벌었으면 잘 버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액수가 계속 커지지 않습니까? 시드머니가 계속 커지면은 만약에 제가 액수가 지금 작년에 8억 얼마였었는데 여기서 6억 빼니까 2억 얼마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걸로 이렇게 막 이제 빌라 그거 팔아가지고 1억을 보태면서 실타래가 풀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 1억을 딱 넣으면서 현찰이 생기니까 샀다 팔았다 하면서 손해난 거 팔아먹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수익도 나기 시작한 거죠. 하여튼 이렇게 벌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달에 얼마 못 벌었지만 690 이것도 많이 번 거죠. 한 달에 투자로만 그냥 제가 뭐 주식 공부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뉴스를 열심히 보는 것도 아니고 뉴스를 안 보니까 그 좋은 뉴스 다 놓쳤습니다. 그냥 뭐 맨 쓸데없는 공부만 했어요. 요즘에는 뭐 저 유튜브에서도 뭐 대인관계, 제가 직장생활하면서 대인관계 엄청 못하거든요. 그래서 맨날 저 동료들한테 혼나고 꼼짝 못하고 막 그러거든요. 대인관계 일도 못하고 대인관계도 못하고 그리고 하여튼 이런 게 약합니다, 제가. <laughs> 깊게 얘기하면 또 이상한 쓸데없는 얘기 나오니까. 그래서 유튜브에 대인관계 뭐 이런 것만 공부했지 주식 공부는 하질 않았어요. 그랬는데도 이 정도 벌었으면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수익 났다 손해 났다 수익 났다 손해 났다 이런 게 아니라 15년 연속 수익, 올해까지 하면 15년입니다. 15년 연속 한 번도 손해 안 보고 이렇게 1년 내내 떨어져도 여기서 수익을 냈습니다. 그것도 10% 이상, 평균 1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15년 연속. 그래서 내 자신이 엄청 자랑스럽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10% 옛날에는 처음에 막 1년에 2%, 3% 막 이렇게 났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10%가 넘어가더라고요, 수익이. 뭐 공부도 않고 그냥 별로 신경도 안 쓰는데. 그래서 앞으로 지금 제가 62세인데 저는 120살까지 살 거거든요. <laughs> 죽기 살기로 살 겁니다. 하여튼 건강관리 열심히 하고 돈도 많이 쓰고 그래가지고 120살까지 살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반 사는 거예요, 이제. 근데 해마다 이게 실력이 계속 늘잖아요. 수익률도 계속 늘어나요. 돈이 늘어나면 수익률은 줄어들어야 되는데 저는 점점 늘어나요. 그래서 <laughs> 이거 제가 얼마까지 갈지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62인데 만약에 10년 있다가 72세 때는 제가 뭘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하도 변화가 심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제가 유튜브를 주식 유튜브도 하고 있는데 검단 신도시에 대한 유튜브도 하거든요. 그러면 검단 신도시에 대해서 맨날 공부한단 말이에요. 지금 몇 년째. 그러면 이제 여기에 상가가 어떻고 부동산이 어떻고 이런 게 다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만약에 주식 투자로 한 30억 벌었다. 그러면 주식 투자는 이걸로 꾸준히 제가 벌고는 있지만 언제 실수해가지고 손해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상가가 한 15억짜리가 나왔어요. 근데 월세를 한 500 받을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15억 남겨놓고 15억으로 이거를 사는 거죠. 상가 건물을. 그러면 한 달에 500씩 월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주식으로 수익 하나도 못 내도 한 달에 500씩 따박따박 나오는데 뭐 걱정입니까? 그냥 놀러 다니고 시컨 써그릇 다니고 해도 되죠. 그리고 내가 죽었잖아요. 죽으면은 자식들이 또 물려받아서 500씩 또 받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손 대대로 먹고 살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뭐 경기가 안 좋아서 월세가 한 400으로 깎였다고 쳐도 한 300으로 깎였다 쳐요. 그래도 300이면은 한 달 먹고 살지 않습니까? 진짜 과소비 안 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거. 그러면 자손 대대로 먹고 살 수 있고, 그러다가 또 이게 15억으로 또 한 30억 만들었다. 그러면 또 가게를 하나 더 사요. <laughs> 아, 이거 상상만 해도 행복했네요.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이거? 500, 500 두 개면은 월세가 1,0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세금 100만 원 내고 900만 원씩 쓸 수 있는 거죠. 얼마나 좋습니까? 상상만 해도 행복한데. 그리고 이거 올해 손해 날까 손실 날까 막 애달프게 공부 안 해도 되고, 지금도 사실은 저 애달프게 공부 안 해요. 그냥 뉴스도 안 보고 공부도 안 하고 주식이 어떤 종목이 어떻고 그런 거 하나도 몰라요. 그냥 내가 수익 나는 방법대로 무한반복 하는 거지, 머리도 좋지도 않고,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면 직장생활 하다 보니까 동료들은 머리도 좋고 뛰어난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동료들만큼 일도 못하고 대인관계도 못하고 어리버리하고 잘하는 게 없어요. 근데 이렇게 머리 나쁜 사람이 투자는 뭐 머리가 잘 돌아가겠습니까? 안 돌아가요. 그것도 나이까지만 많지 뭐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근데 주식 투자는 왜 이렇게 수익이 나냐? 그냥 내가 하다 보니까 1번부터 100번까지 넘어요. 저는 한 1000번까지 했어요. 1000번까지. 1000번까지 했는데 999가지가 다 손실이에요. 다 실패했어요. 근데 한 가지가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999가지 다 버리고 요 한 가지로 계속 그거만 무한 반복했더니 계속 수익이 나는 거예요. 손실이 안 나고. 그러면 이거 999가지 다 버리고 요 방법대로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다른 방법으로 또 이거 수익 나니까 이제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혹시 다른 방법으로 하면 수익이 나나? 그리고 해봤는데 손실이 나면 또 이거 버리고, 또 이거 하면서 다른 방법으로 혹시 해다가 손실 나면 버리고, 그래서 어쩌다가 또 수익 나는 방법이 하나 생겼잖아요. 한 2000가지 해가지고 수익 나는 방법이 한 두 가지 생겼어요. 그럼 이 두 가지 또 계속 하는 거예요. 다른 거 다 버리고. 그래서 두 가지로 수익 나니까 수익률이 더 높아지죠. 그럼 또 한 가지 해보는 거예요, 또. 그래서 실패하면 버리고. 그리고 한 천 가지 방법을 해보면은 여기서 수익 나는 방법이 또 한 가지 생겨요. 그러면 내가 머리 나쁜 사람이 뭐 이거를 뭐 더 좋게 만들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못해요. 그냥 이것만 아무 생각 없이 무한 방법 하는 거예요, 그냥. 제가 뭐 경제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경제학과 나온 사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경제 공부를 많이 한 것도 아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너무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은 책을 읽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게 기술적 분석은 뭐냐면 이제 주식 투자에는 크게 나누면은 기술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이 있습니다. 기본적 분석은 뭐냐면 기업의 가치를 연구하는 거예요. 이 기업이 장사를 잘했냐, 돈을 잘 버냐, 뭐 ROE가 얼마냐, BPS가 얼마냐 이런 걸 따져가지고 사는 건데, 기술적 분석은 뭐냐면 차트만 보고 기업이 어떻게 됐건 말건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거예요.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는 거죠. 뭐 자기 나름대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를 어떻게 보냐면 볼린저 밴드 envelope 하단이 오면은 무조건 산다. 상단이 오면 판다. 이거예요. 근데 더 갈 수도 있죠. 더 가면은 이거 못 먹는 거죠. 여기서 샀는데 더 떨어질 수도 있죠. 더 떨어지면 더 사는, 저는 더 사요. 그러면 이게 맞냐? 이게 100% 정답은 없어요.
여기 볼린저 밴드 envelope 하단에서 샀어요. 샀는데 더 떨어지잖아요. 이만큼 떨어지잖아요. 근데 결국은 올라옵니다. 여기도 샀어요. 볼린저 밴드 envelope 하단에 샀어요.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기 샀어요. 샀어요. 올라죠. 샀어. 여기는 여기 안 찍었으니까 조금만 사야죠. <laughs> 여기 또 찍었지 않습니까? 찍었는데 더 떨어지죠. 근데 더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래서 저는 이런 거로 종합지수 여기에서 제가 평소에 사고 싶은 걸 사요. 근데 여기서는 코덱스 레버리지를 안 산 게 참 후회됩니다. 아, 사긴 샀어요. 샀는데 여기서 다 팔아먹었죠. 근데 계속 올라가더라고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런 방법이 있는 반면 여러 가지 이것도 이 스타일이 몇만 가지 돼요. 몇만 가지. 저는 3년 동안 저 교육비만 몇천만 원 내가면서 3,600만 원 내가면서 2억 4천만 원 까먹었어요. 3년 동안 계속 까먹었어요. 하여튼. 근데 이제 이때 배운 게 아직 써먹지는 않았는데 이제 써먹으려고 그럽니다. 전업 투자 하면은 뭐 scalping 이런 것도 해보고 다 해볼 겁니다. 그렇게 이 수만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그래서 방법을 찾는 거죠, 자기가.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더라? 이런 것도 있고 보조지표가 또 많아요, 여기. 지표 추가 적용, CCI 적용. 이거 CCI도 있고 뭐 하여튼 수만 가지가 돼요. 이거를 크게 하면은 볼까요? 이거는 우물이 파였을 때 사는 거예요. 우물이 파여서 빠져나올 때 여기에서 사는 거죠. 우물이 파였다가 빠져나올 때 사면은 올라가죠. 여기 봐요. 우물이 파였다가 올라갈 때, 우물이 파였다가 올라갈 때, 우물이 파였다 올라갈 때 딱 사면은 딱 올라가죠. 우물이 파였을 때 사가지고 올라가면 팔고. 이거는 쌍바닥 쳤네요. 쌍바닥 치는 게 더 큽니다. 여기다가 또 지표를 겹쳐요. 또 요거를 화면을 많이 차지니까 이렇게 줄여요. 이것도 줄여요. 그 다음에 이거 방송하다 보면은 이게 시간이 많이 걸려가지고, 오늘은 또 저기도 해야 되잖아요. CCI 말고 RSI 어딨어? RSI도 있어요. RSI는 우물이 적게 파여요. 적게 파이는데 한번 어쩌다가 파이면 큽니다. 이게. 이거 봐요. 두 가지가 CCI랑 RSI랑 두 개 한꺼번에 우물이 파였을 때 사잖아요. 확률이 크죠. 땡바닥에서 사는 거죠. 이거 땡바닥 아닙니까? <laughs> 여기서 사면은 왕창 사가지고 왕창 먹으면 되는 거죠. 1년에 한 번만 먹어도 돼, 이거. 그러니까 이게 1년에 몇 번 안 파입니다. 한두 번밖에. 이거 파였잖아요. 둘이. 그러면 사가지고 10% 여기서 100% 몰빵해가지고 여기까지 한 20% 먹으면 저보다 잘하는 거죠. 저는 1년에 10%가 수익인데. 하나도 1년 내내 놀다가 여기서 한번 사가지고 20% 딱 먹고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보다 훨씬 고수죠. 그러니까 하는 방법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하여튼 이거 시간이 다 갔네. 벌써 20분이네. 이거는 7번 계좌입니다. 저 부인 이름으로 된 7번 계좌인데, 이거는 유일하게 수익 나고 있네. 이거는 그냥 뭐 얼마 안 돼요. 500만원 밖에 안 돼서 100만원씩 5종목 사가지고 그냥 갖고 있습니다. 그냥 오르든가 말든가. 얘기를 해다 말았는데, 그러면 기술적 분석하고 기본적 분석하고 어떤 게 좋으냐? 정답이 없어요. 기술적 분석, 이 기업 분석, 이 회사가 뭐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무조건 이 차트만 보고 사가지고 돈 번 사람, 떼돈 번 사람도 많아요. 세계 명인도 많아요. 그리고 기본적 분석을 해가지고 떼돈 번 사람도 많습니다. 물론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은 뭐 주식 투자하는 인구에 비해서 엄청나게 적은 거죠. 0.00001% 밖에 안 되죠. 근데도 하여튼 몇백 년 역사를 보면은 그 명인들이 몇 명 되지 않습니까? 근데 차트만 보고 성공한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제일 세계 명인 중에 제일 많은 게 뭐냐면 가치 투자를 하는 분들이 가장 많고 가장 많이 벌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아는 워렌 버핏, 피터 린치, 벤자민 그레이엄, 존 템플턴 이런 분들은 다 가치 투자자입니다. 가치 투자. 그래서 가치 투자가 역사적으로 제일 많이 번 사람들입니다. 가치 투자는 기업 분석을 위주로 합니다. 기본적 분석을 위주로 합니다.
그래서 차트를 보고 단타 매매를 하더라도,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단타 매매를 하더라도 기본적 분석을 해서 돈 잘 벌고 배당 많이 주고 망하지 않을 회사를 찾아가지고 단타를 해다가, 저 같은 경우에는 단타를 하면 어디서 했냐면 이런 데서 단타 안 합니다. 저는 이런 데서 안 하고 이런 데서 합니다. 이런 데서 단타에다가 물리면 냅둬 버려요. 먹으면은 팔고 또 내려오면 또 사고 또 팔고 또 사고 이렇게 재밌게 했는데, 해다가 물렸는데 계속 손해나요? 그럼 냅둬 버려요. 손절하는 게 아니라 냅둬 버리고 딴 거로 해 또. 그럼 이게 신경 안 쓰고 있다 보면 어느새 이만큼 올라가 있다니까요. 이런 거를 합니다. 저는 이런 거. 막 바닥에서 박박 끼는 거, 회사는 좋은데 바닥에서 박박 끼는 거, 이런 걸 합니다. 그래서 물리면 냅둬 버리고. 그러니까 단타로 쳐서 수익 나면은 팔고 팔아먹고 수익 실현하고 해다가 물렸어요. 그러면 냅두는 거죠. 그냥 냅뒀다가 나중에 수익 날 때 파는 거죠. 그러니까 절대 손해나는 일이 없는 거예요. 상장 폐지당해 그런 회사는 사지도 않고 쳐다도 안 봅니다. 저는. 그러니까 손해날 일이 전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보면은, 제가 이렇게 보면은 SD바이오가 이거 망하지도 않는 회사라는데 자기가 산 종목은 근데 52% 마이너스예요. 그러면 이 사람보다 내가 지금 사면은 훨씬 유리하겠네. 사는 거지. 그러면 사가지고 나는 본전 되면은 본전인데 지금 산 사람은 더블 수익이죠. 내가 본전 될 정도 되면 52% 수익 마이너스니까. 그런 거를 이용해도 됩니다. 제 종목을 보고 그렇게 <laughs> 이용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 상장 폐지될 종목 하나도 없어요. 제가 상장 폐지당하는 게 한 10년 전인가 당한 것 같고 10년 근처에는 한 번도 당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10년 전에는 많이 당했어요. 막 1년에 막 서너 개씩 당했습니다. 상장 폐지를. 뭐 몇 천만 원 산 것도 상장 폐지 당하고 그리고 많았는데 한 근래 10년 동안은 상장 폐지 한 번도 안 당했어요. 그러니까 다 믿을 만한 회사입니다. 배당 주고 다 우량한 회사들인데 지금 물려 있잖아요. 이거 보고 제가 해놓은 걸 이용해서 이 사람 마이너스 50%네. 그럼 내가 샀다. 이 사람 본전될 때 팔면 100% 수익이네. 이렇게 이용해도 됩니다.
두 번째 계좌 보겠습니다. 7,500이고 다 마이너스네. 아, 진짜 창피하게. 근데 이거는 저기 뭐지? 그 테마주랑 종합지수랑 같이 안 움직입니다. 지 맘대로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 종목들을 보면은 이게 연봉이거든요. 종목들 보면은 다 바닥권이라 뭐 떨어지도 얼마 떨어질 데도 없고 오르면 많이 오르고 이런 종목들입니다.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회사는 다 좋은 회사들입니다. 세 번째 계좌 보겠습니다. 어우, 이거는 뭐 2,100만원 마이너스네. 1억 100 있고요. 여기 동국제약 수익 난 것도 있네요. 앞으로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는 네 번째 계좌 6,800 있고요. 현대제철 수익 났었는데 며칠 만에 또 마이너스네. 다 바닥권이라서 신경 안 씁니다. 다섯 번째 계좌 7,700 있고요. 700만원 마이너스고 다 마이너스네요. 이게 멀티캠퍼스라는 게 있는데 이거 제가 좋아하는 주식인데 남북 통일되면 가장 수혜를 받는 회사가 멀티캠퍼스라고 합니다. 삼성전자 그룹에 있는 주식인데요. 교육 관련주라고 합니다. 여섯 번째 계좌 1억 800. 종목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막 많을 때는 500 종목이 넘어가는데 지금 6계좌 봤는데 몇 종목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돼서 어휴, 벌써 30분이 다 돼가네. 뭐 한마디 했다면 이렇게 시간이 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달에 696만 1276원, 그러면 거의 700만원 버는 건데, 아, 이만하면 잘했지 뭘 얼마나 더 잘해요. <laughs> 물론 막 2700만원 두 달 벌어가지고 이번에 4, 5, 6, 7, 4달 만에 한 8천을 벌었는데, 이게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지금 올해 5달 남았지 않습니까? 5달 동안 다 까먹을 수도 있어요. 방심하면 안 되고 잘난 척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5달 동안, 그리고 이제 올해 지나면 이제 제가 정년퇴직 4년이 남습니다. 어우, 이거 생각만 해도 설레는데요. 4년만 이제 더하면 이제 직장생활 영원히 안녕입니다. 그래서 4년 5개월 남았습니다. 다음 달까지부터. 그래서 4년 5개월 동안 10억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5억 2,200인데요.
어떻게 10억을 만드는지, 스트레스 안 받고 공부도 별로 안 하면서 얕게 잔머리 굴려 가지고 어떻게 10억을 만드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